여러분 루하 안녕하세요, 루잉입니다. 자, 이번에 진행해 볼 거는요, 저번에 생방에서 말씀드렸던 더뮤지션 한정판 음원 얻기, 이제 하나 피카부는 얻어가지고 저번에 영상을 업로드 했었는데, 어, 이제 남은 두 가지 아이돌과 도원경을 한번 얻어보는 그런 노가다 타임을 한번 여러분과 함께 하고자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자, 한번 보실까요? 지금 피카부 얻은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지금 재료가 형편없이 없거든요, 지금. 아, 네. 한번 보겠습니다. 예, 보이시죠? <laughs> 지금 재료가 텅텅 비었어요. 아, 눈이랑 별은 그래도 많이 있는데 나머지 지팡이랑 저 구슬 장식 지금 빵개예요, 빵개. 자, 일단 볼게요, 보상을. 어, 일단 아이돌 먼저 얻을 건데, 아이돌 별 열다섯 개, 구슬 다섯 개, 아, 믹살이 고아이네. 눈 다섯 개, 예, 지팡이 여덟 개가 필요한데, 아, 지금 딱 눈, 눈만 지금, 눈만 지금 다 됐네요. 나머지는 턱없이 모자라거든요. 아, 이거 노답인데 어쩔 수 없이 익스트림 모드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 왜냐면 익스트림 모드에서는 모든 아이템을 다 주거든요. 그래서 익스트림을 해볼까 합니다. 자, 가시죠. 아, 예, 제가 화요일 거 안 했네요. 그런 의미에서 화요일 거를 한번 진행하겠습니다. 자, 다이아 아깝지만 그냥 난이도 막 할게요. 뭐 상관없어요.
내가 안쓰러워 보여 인사하는 거라면 내 마음 다칠까 걱정 말고 그냥 지나가면 돼요.
어, 안 주네? 진짜 한숨 나온다, 한숨 나와. 씨, 제목만큼. 지팡이.
위로지만 누군가의 한숨, 그 무거운 숨을 내가 어떻게 헤아릴 수가 있을까요?
오!
당신의
지팡이!
한숨, 그 깊이를
에이드.
수고했어요.
수고했어요. 수고했어 오늘도. 아무도 너의 슬픔에 관심 없대도 난 늘 응원해.
Nope. 이런 이-
수고했어 오늘.
아, 구슬 나왔고요. 구슬. 구슬도 괜찮아요. 난 히든인데 뭐 하나 주겠지.
Hey, one, two, three.
이런 씨!
아, 안 돼! 아.
자, 그래도 여러분 지팡이랑 구슬 하나 깨또 했습니다. 깨또. 자, 이 기세를 이어서 오늘 것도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. 아까와 같은 불상사가 일어나지 않기 위해서 실수 방지만 하나 살포시 껴주고 가겠습니다. 아, 제 핸드폰이 이렇게 가끔씩 터치가 먹혀요. 아, 핑계가 아니라 진짜예요. 방송 보신 분들은 아실 거고. 안 주냐? 야, 방탄 안 줘? 어이, 비티에스. 안, 와, 안 주네. 응? 세계적인 가수면 뭐합니까? 이 트리 장식을 안 주는데.
이 뭔 개소리야!
저한테는 소용없습니다. 농담입니다. 아미분들. 아, 쌍구, 저 뭐야 저거. 루돌프 코 아니야 저거. 쌍코 나왔네, 쌍코. 지팡이! 아, 역시 우리 여자친구가 한건 해주네요. 역시. 자, 아이유. 아이유님, 하나만 주세요. 오! 구슬. 잠깐만, 아까랑 똑같은데? 아, 이건 뭔가 안 줄 필인데. 오! 구슬! 웬열? 아, 네. 자, 이렇게 해서 익스트림을 다 해봤는데, 자, 중간 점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중간 점검. 아, 네. 아, 별 일곱 개, 구슬 세 개, 지팡이 두 개. 다시 볼게요. 그러니까 구슬 두 개, 지팡이 여섯 개, 별 여덟 개가 남은 거잖아요, 지금. 근데 음표가 네 개밖에 안 남았단 말이죠. 이거 그냥, 네, 망한 것 같아요. <laughs> 뭐, 한 번에 되리라고는 생각 못했습니다. 아, 네, 자, 일단 구슬을 이제 얻기 위해서 뮤직월드로 왔어요. 제발 두 개만 더 모으면 된다잉. 어, 이 노래 유명한 노래잖아. 유명한 만큼 구슬 주겠지. 믿는다. 야, 이씨, 짧은 순간에, 응? 코만 세 개 나오네. 네 개, 다섯 개. 오, 미쳤나봐. 오, 구슬. 다시 합니다.
오케이! 오케이, 거기에 all perfect까지. 후! 신난다. 자, 이제 구슬을 다 모았거든요. 이제 남은 게 지팡이인데요. 아, 지팡이는 익스트림 아니면 버스커에서만 얻을 수 있어요. 근데 저는 버스커는 안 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익스트림으로 이제 나머지 지금 총알 두 발 남았는데 그 총알 다 쓰도록 하겠습니다. 가볼게요.
그냥 지나가면 돼요.
아니, 코도 안 나온다고? 이런 이씨. 그래, 아까도 한숨에서 주더라고.
지만 누군가의
오케이! 지팡이!
어떻게
이거 봐요. 제가 뭐랬어요. 아까 이 노래에서도 줬는데 이번에도 줄지 보겠습니다.
수고했어요.
오! 지팡이! 어떻게 말하는데 딱딱대지? 희한하네.
어? 희한하네.
자, 아까 어렵게 뒤졌던. 오! 뭐야? 지팡이 준다고? 세 개, 와, 한 판, 한, 한 판에 세 개가 나와버리네? 미쳤네? 야, 한 판에 세 개가 나왔어. 뭐야? 이건 개이득이잖아, 이거. 와, 그리고 랭킹, 랭킹 오른 거 봐요. 아까 육십 몇 등이었는데. 와, 제대로 하면 이거, 어? 십 등 안에 들겠구만. 자, 이 기세 이어서 이제 음표 두 개 남았는데, 아, 가볼게요. 아, 빅키스 아까 안 줬는데. 와, 또 안 준다고, 이걸? 우리 여자친구는 주겠죠. 와, 안 줘? 왜 그래? 이제 아이유님은 주겠죠.
과연 그럴까요?
안 준다고. 와, 난리 나네, 난리 나. 아, 나 실수방지 안 썼는데. 구슬 이제 다 모았어. 이제 나오지 마. 야, 음표 또 주네. 야, 음표 계속 주네. 이거 퍼, 막 퍼주는데? 아, 맞다. 이건 마이크잖아. 아, 나 마이크 안 쓰는데 아까워서. 아, 씨. 아, 눈송이 다 모았는데 눈송이 하나가 나와버렸네. 아. 자, 이어서 이제, 아, 음표 세 개로 들어온대. 아, 오졌다. 자, 이것만 계속 할게요. 아까 건 마이크를 쓰는 미션이, 아, 마이크를 쓰는 스테이지이기 때문에 저는 마이크를 모으는 사람이거든요. 그러니까 이것만 할게요. 와, 와, 역시 여자친구. 한 번에 별을 두 개가 주네요. 와, 역시 여자친구입니다. 딱 필요한 지팡이랑 눈이 계속 나와주고 있어요. 아, 야, 이번 판 잘 나왔다. 이번 판 너무 잘 나왔다. 자, 구슬 하나, 눈송이 하나.
아, 음표가 딸리네요. 아, 이런. 자, 일단 지금은 일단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고, 음표 다시 채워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자, 어우, 어느새 음표 열 개가 다 채워졌어요. 자, 새로운 마음으로 계속 해봅시다. 자, 여러분 사실 음표 충전을 기다리는 사이에 이게 하루가 지나버렸거든요. <laughs> 아, 그래서 목요일께 열렸는데 목요일 거 한번 해보도록 하죠. 자, 난이도 난이도는 항상 그랬듯이 상관없이 그냥 아무거나 하겠습니다. 아, 그나저나 마이크 쓰는 거네. 아, 마이크 모아야 된다니까. 뭐 일단 해보겠습니다.
I wander over sideways and under on a magic carpet ride.
아, 코만 오지게 나오네. 일곱 개 나왔어. 자, 아, 엠씨 더믹스 노래야? 솔직히 주겠지. 그렇지, 지팡이. 이거 봐요. 준다 했죠. 아, 근데 코 오지게 나온다.
怖いね。
태양이니까 뭔가 별을 주지 않을까 싶습니다. 한번 가볼게요. 와, 코 연속 두개 실화냐? 아, 눈, 코, 입이니까 코 나오는 거야? 어이가 없네. 와, 코 벌써 열세 개야. 자, 빨간색 중에 뭔가 줄 것 같아요.
좋다고 했어. Yeah, if you like me or love me, just say yes, yes, yes.
와, 결국 안 줘? 내가 어? 앨범도 사줬는데 어? 이러면 안 되지. 어? 지팡이 하나 나왔네요. 야, 근데 눈, 코, 입이, 눈, 코, 입이라서 코만 주구장창 나온 거야?
말이 되는 소리를 해!
진짜 대단하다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거 봤는데 어떻게 된 게 다 마이크가 열려있는 게. 그래서 수요일 거를 다이 아깝지만 열겠습니다. 열고 수요일 거 조져볼게요. 수요일 거는 뭐, 네, 다 아시니까 결과만 그냥 보여드리겠습니다.
와, 여러분, 드디어, 드디어, 드디어 보상을 다 모았습니다. 아, 예, 지금, 아, 보세요. 별 삼십이 개. 아, 아, 흥분해가지고 좀 말이 빨라졌는데, 아, 고아이네. 아, 구슬 열세 개, 그리고 눈 열아홉 개, 그리고 지팡이 열세, 음, 아, 지팡이 열세 개 이렇게 벌써 다 모았는데요. 야, 보시죠. 네, 보시면 지금 이, 지금 이 재료로 아이돌이랑 도원경 둘 다 한 번에 획득을 할 수 있습니다. 네, 초반에는 아이돌을 먼저 이렇게 하겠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, 어, 생각해보니까 이벤트 기간이 얼마 남지 않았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두 개를 한꺼번에 획득할 수 있는 양을 모아놓고 한 번에 이렇게 오픈하려고 마음을 바꿨습니다. 뭐 어차피 똑같으니까. 그리고 하나하나 이렇게 하는 거보다 이렇게 둘 다 하는 게 낫지 않아요? 하나 하고 나서 또 노가다를 해야 되는데 그럼 진짜 하기 싫단 말이죠. 그런 거 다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해요. 자, 드디어 아이돌을 열어보겠습니다. 안 돼, 내, 내 아까운 재료 잘 가. 자, 엽니다. 하나, 둘, 셋! 우! 소리 질러! 자, 아이돌 가야금 버전 일단 얻었고요. 자, 자, 경험치, 경험치 오릅니다. 경험치 오백이나 주네요. 그리고 또 이어서 바로, 바로 도원경을 얻어보겠습니다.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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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아니잖아, 이거 아니잖아, 이거 아니잖아. 야, 좋 뻔했다. 야, 이거 아니잖아. 다시 들어가서. 야, 밑에 거 눌러서, 어우, 야, 진짜 고아이네. 밑에 거 눌렀어요. 내 마지막 재료를 털어서 도원경 가자! 예, 뭐 근데 막상 얻고 나니까 현타 오네요. 이 짓을 이거 얻으려고 지금 이렇게 노력을 했는데 뭔가 허무하네요. 어, 자, 됐고요. 자, 경험치 또 오백 줍니다. 자, 이제 그 획득한 노래들을 한 번씩 플레이를 해볼 겁니다. 근데 힘들게 얻었는데 어떤 노래인지 들어봐야겠죠. 자, 먼저 아까 처음에 얻었던 아이돌 가야금 버전을 먼저 플레이를 해볼까 합니다. 와, 이 두 개 보이십니까? 진짜 이 두 개를 위해서 지금 며칠 동안 이렇게 힘들게 개노가다를 했는데요. 아, 그만큼 노래 퀄리티가 좋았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아이돌 먼저 가볼게요. 자, 이 스킨 간지나지 않습니까? 이 스킨? 이것도 아마 한정판인가 그럴 텐데. 아닌가? 아니 말고요.
Nope. 야, 뭐야? 아, 핸드폰 터치 진짜 같네 진짜. 아. 자, 일단 들어봤는데, 아, 아까 터치 씹힌 게 좀 아쉽긴 한데, 일단 노래 자체만 이렇게 보자면 뭐랄까요, 이것도 약간 그냥 기타만 가야금으로 이렇게 바꾼 게 아니고 전체적인 국악의 요소를 좀 넣은 것 같거든요. 막 꽹과리 소리도 들렸고, 뭐 아쟁인가? 그 소리도 들렸고, 약간 그 뭐냐, 저번에 보여드렸던 진달래꽃 있잖아요. 진달래꽃 가야금, 그거랑 비슷하게 괜찮네요. 어, 이거 편곡 잘한 것 같아요. 이 정도면 뭐 힘들게 노가다 한 그런 보람이 있지 않나 싶은데, 이제 도원경 해보겠습니다. 도원경도 제발 좋아야 할 텐데 가보겠습니다. 이번엔 터치 안 씹히겠지? 씹히면 미워할 거야 진짜.
이 뭔 개소!
일단 난이도는 아까 아이돌보다 좀 어렵네요. 근데 뭐 딱히 이거는 어, 국악에 다, 국악? 국악에 다른 요소는 없던 것 같고 그냥 기타만 가야금으로 바꾼 그런 정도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도원경은 아, 노래 비하한 게 아니라 노래 비하한 게 아니라 그렇게 힘들게 얻은 만큼의 보람은 없다는 소리예요. 빅스 팬분들 아시죠? 오해하지 마세요. 네, 자 이렇게 해서 아 진짜 며칠 며칠이 걸린 이런 장기 장기 프로젝트라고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진짜 장기 프로젝트를 이렇게 성공적으로 마쳤습니다. 예, 앞으로 이런 컨텐츠를 좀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이제 이 영상 또 특히 이제 신경 써가지고 막 여러 효과라든지 이런 소스들을 이렇게 해봤는데 재밌게 보셨다면 정말 다행이고 작업하는데 꽤 많은 시간이 걸렸는데 정말 보람 찰 것 같습니다. 예, 항상 감사드리고요, 여러분. 정말 감사드리고 <laughs> 가-, 감사드립니다. 감정선은 이상한 타이밍에 나와버렸네요. <laughs> 아무튼 진짜 진짜 너무 감사드립니다. 진짜 뭐 감사하단 말 많이 해도 모자란 것 같은데 제 마음을 표현하기는. 아무튼 감사드립니다. 앞으로 더 이렇게 노력하는 그런 크리에이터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, 여러분. 영상이 길었어요. 제가 평소에 올리는 게 한 삼, 사 분 정도 되는데 제일 길었던 것 같아요. 십 분이 넘었는데 긴 시간 동안 이렇게 솔직히 지루한 부분도 있었겠지만 이렇게 계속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